안녕하세요. GoodWe Solar Academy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GoodWe는 태양광 인버터 전문업체이고 Solar Academy는 태양광 신기술 분야에 대한 소개와 기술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센터입니다. 이번 기회에 GoodWe 인버터 제품만의 특성, 특히 인버터 용량, 통신 방식, 기능 부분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oodWe는 가정용 인버터, 가정용 storage 인버터, 발전소용 스트링 인버터를 포함한 다양한 인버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인버터는 보통 단상식이고 저희 가정용 인버터는 700W부터 10kW까지 제품이 있습니다. 가정용 storage 인버터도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보통 삼상식, 단상식, 그리고 하이브리드 인버터, AC retrofit 인버터, 배터리 고압식, 배터리 저압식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PV 발전소용 스트링 인버터는 저희 회사는 12kW부터 250kW까지 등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저는 저희 회사 제품 PV 발전소용 스트링 인버터인 MT 모델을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MT 모델의 용량은 50K, 60K, 80kW이고 그리고 MPPT 수량은 4개입니다. MT의 장점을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점 1. LCD 화면. 저희 인버터는 기본적으로 LCD 화면을 제공합니다. 안전관리자가 쉽게 현장에서 인버터 운행 정보를 확인 가능합니다. 장점 2. 퓨즈 내장형. 인버터 밑부분 뚜껑을 열면 내부에서 퓨즈를 볼 수 있습니다. 퓨즈 내장형이라서 EPC 입장에서 DC 접속관을 사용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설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장점 3. IP68 팬, 스마트 공랭식. 팬은 IP68 등급이고 스마트 공랭식 설계라서 손실이 매우 작고 그리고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장점 4. 양면 모듈의 적용. 인버터의 스트링당 최대 입력 전류가 15A까지 가능합니다. 요즘 양면 모듈의 사용 추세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대 15A 입력 전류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요즘 최신 거의 모든 양면 모듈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장점 5. 기동 전압 200V. 기동 전압은 200V입니다. 인버터가 더 낮은 기동 전압에 발전을 시작하기 때문에 더 긴 발전 시간과 발전량 증가를 보증합니다. 장점 6. 능동 전압 제어 지원.
인버터는 능동 전압 제어를 통과했습니다. 한전에서 계통 말단에 있는 발전소나 전압 불안정한 현장에서는 DRIVM과 연동하도록 요구하고 있고, 저희 MT 모델은 한전의 DRIVM과 연동해서 원격으로 전압과 연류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장점 7. PLC 통신. GoodWe 인버터는 RS485, Wi-Fi, GPRS 외에 PLC 통신 방식도 지원합니다. 태백 3메가와트 사이트에서 PLC 통신 방식을 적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PLC, Power Line Communication 통신 방식은 AC 교류 라인을 통하여 통신 데이터를 전송하기 때문에 별도의 통신 배선이 작업이 필요 없고 전통 RS485 통신 방식보다 시공 비용과 통신 케이블 비용 절감할 수 있습니다. 현재 MT 제품은 한국 시장에 주요 판매한 제품이고 기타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2020년도에는 좀 더 다양한 GoodWe 제품 그리고 기술 방안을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